Northwest로. 야. 야, 오케이, 오케이. Northwest로 빼, northwest로 빼. 여기서 유지. 지금 디펜탱들 봐주고 있는 건가? 혹시? 아무도 안 갔어요? 어디에 뭐 있는지?
퍼지고 있어, 퍼지고 있어.
음음음. 싸움 시작하기 전까지는 일단 그렇게 퍼져서 봐주시다가 싸움 시작할 것 같으면 다시 덤, 전부 다 복귀하셔가지고 본대 기준으로 봐주셔야 돼요.
테리 아니 triple A.
어.
이
음.
South triple A 하나 올라와. South 딜
아, 오케이, 오케이. 열이 main road, main road be careful. Southwest.
South south 우리 우리
말씀 말씀 말씀.
Southwest 잠깐 지금 지금 southwest로 깊게 오, 사, 삼, 이, 일. Southwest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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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Northwest 지금부터 N E로 kiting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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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kiting해. 다리로 가, 다리로 다리로 막아주면서 다리로 막아주면서 다리로 막아주면서 다리로 가. Northwest 다리로 와 빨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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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뒤에 막아줘, 뒤에 살리면서 가. 뒤에 살리면서 가 제발. Northwest 다리 건너서 유지. 노, northwest 다리 건너서 유지. 다리 건너서 유지. 앞쪽에 살려, 앞쪽에 살려, 앞쪽에 살려. 지금 S로 턴. 오, 얕게 사, 삼, 이, 일. 지금 S로 턴, S로 턴. 빼 빼 빼 빼 빼. Northwest 빼, northwest 빼. N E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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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로 가. 아예 west로 가, west로 가, west로 가.
North 테라.
North 막아, north 막아, north 막아, north 막아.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디펜. West로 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빨리 west로 와, west로 와. 여러분 west로 와. 나보고 west로 계속 와, west로 와, west로 와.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다시 다시 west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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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여기 west로 턴, west로 턴, west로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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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지금 east로 턴. 오, 얕게 사, 삼, 이, 일. 지금 east로 턴, east 턴, east 턴. 바로 뺄게, 바로 빼. 스킬 박았으면 빼. 스킬 박았으면 빼. 지금부터 디펜스 탱커, 디펜스 하면서, 디펜스 하면서 south west로 계속 와. 디펜스 하면서 south west로 계속 가. 디펜스 하면서 south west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십, 십삼 초 남았어. 계속 가. 퍼져, 좀 퍼지면서 제발 계속 퍼져. 계속 퍼져. 큐더블유 계속 하면서 계속 막아주면서 와. South west로 계속 가야 돼. South west로 계속 가야 돼. South west로 계속 와야 돼. 계속 와야 돼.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자, 지금. 자, 자, 대기, 대기. South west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South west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여기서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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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지금 west로 와, west로 와, north west로 와. 지금 west로 와, west로 와. 지금 west로 오, 사, 삼, 이, 일. 지금 west로 뚫고 와, 뚫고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South west로 계속 와. 지금부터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지금 engage 들어온다, engage 들어온다, 뒤에. Engage 들어온다, 뒤에. 계속 와, 계속 와. 지금 east 막아줘, east 막아줘, east 막아줘, east 막아줘, east 막아줘. Res 먹어, res 먹어. South west로 계속 가. South west로 계속 와.
우리 십 초 남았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여러분, Knight Helmet 좀 켜. 계속 engage 할 때만 쓰지 말고. 지금 유지해. 거기서 choke에서 유지. 지금 엔이로 턴. 오, 사, choke해. 삼, 이, 일. Choke로 턴, choke로 턴. 빠져, 빠져, 빠져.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West로 계속 가, west로 계속 가, west로 계속 가. 지금 south에서 들어온다. South 들어온다. 말했어. South 들어온다. South 들어온다고 했어. South 들어온다고 했어. 조심해, 조심해. 계속 가, 계속 가. 내 위치 좀 찾았으면 좋겠네. 어. 나가, 그냥. 나가.
끝났어? 끝났다고? 아, 진짜로?
나가.
보통이 마이크를 줬어.
내가 보이게 가야 되는데 south west로 계속 가라고 그냥 계속 진짜 가시는 분들은 조금 반성 좀 하세요. 야, lose. Skip해, corpse로 그냥. 끝나고 남으세요. 제 영상 촬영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지 제가 바- 말씀드림 이거. Corpse로 skip해서 퍼져. 가만히 있으면 죽는다. 모르거나 되게 오지마.